오늘 봉독한 본문에 기록된 말씀, 특별히 그 중에서도 천사들이 증거하고 선포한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의 내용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10절 11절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에게 전해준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그는 곧 그리스도 주님이시다. 이 천사가 다윗의 동네 곧 베들레헴에서 방금 아기가 탄생하셨는데 그 아기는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구세주, 구주다, the Savior다라고 선포했습니다. 동시에 그 아기는 이 세상에 임할 하나님 나라의 주, 왕이시다라고 선포했고요. 아울러서 이 아기는 이스라엘이 대대로 기다려오던 그리스도, the Christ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 이제 복음이 기록되어 있잖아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무엇 하셨는지를 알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뭐 베드로의 신앙 고백도 있고 많은 곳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한 복음을 전했는데, 제가 믿기에는 이 본문의 말씀이 가장 정확한 말씀이다. 다 하나님 말씀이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해서는 가장 완전하게 계시된 말씀이 본문이다라고 믿어서 오늘 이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 사람을 죄의 결과와 죄의 세력에서 구원하실 구세주로 오셨다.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에게 구주가 나셨으니, 구주가 구세주라는 뜻이잖아요. 그죠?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구세주를 보내셔야 했나요? 우리가 다 잘 알잖아요. 이 세상의 역사상 존재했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한 분 빼놓고 다 무엇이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모두에게 구세주가 필요했다. 로마서 3장 23절 또 25절 상반절 말씀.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도, 뭐 교황이라는 사람들도 어떤 성인도 다 죄를 지어서 하나님 영광을 이루지 못한 존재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그 죄인들을 위한 속죄제물로 주셨습니다. 우리말 성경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본문 안에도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알게 하는 증거들이 있어요. 특별히 구절을 보니까 주의 천사가 그들에게 나타나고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두루 비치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니까 목자들이에요. 그죠? 왜 목자들이 밤중에 양틈에 자다가 천사의 방문을 받았는지 모르겠는데 대개는 날이 어두워지면 목자들이 양떼를 인도해서 우리에 넣잖아요. 그죠? 근데 그날은 아마 무슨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특별한 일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추운 이제 벌판에서 뭐 산턱에서 자고 있었는데 혼자가 아니었어요. 목자들 복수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목자들이 그 밤에 나타난 천사를 보고 또 천사와 함께 하나님 영광이 크게 임하는 걸 보고 크게 두려워했다. 그래서 천사들도 두려워하지 말으라고 말을 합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글쎄요. 뭐 상식적으로 보면 목자이기 때문에 뭐 남들을 억압하거나 남들 것을 빼앗거나 뭐 이럴 일이 없었을 사람들 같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도덕적으로 별로 큰 문제가 없었을 사람인데 그런데 천성적으로 천사를 보고 하나님 영광을 보고 두려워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만약 그들 안에 죄성이 없었다면 아주 무죄했다면 뭐가 두려워했을까? 오히려 호기심으로 뭐 천사 앞에 뛰어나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크리스마스 때 자주 듣는 동방박사 이야기도 마찬가지잖아요. 이스라엘 왕이 태어났다는 그런 메시지를 듣고 별의 인도를 따라 먼 거리를 달려왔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도달했잖아요. 이상한 사람들이 오니까 모든 사람들이 관심이 쏠리고 그 사람들이 말을 다 들었어요. 이스라엘 왕으로 태어난 자가 누구냐, 어디 계시냐. 그러니까 온 이스라엘 성내가 다 그 이야기 들었는데요. 어쩌자고 그 중에 한 사람도 그 말을 듣고 이 먼 곳에 온 동방 박사를 안내해서 베들레헴으로 왜 안 갔냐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다 뭐 이스라엘 사람들이 대대로 메시아를 기다렸다고 하지만 믿음이 없어요. 불신앙인 거예요. 그죠? 한 사람이라도 믿음이 있다면 과연 오셨습니까? 메시아가 제가 안내하죠. 같이 가시죠. 뭐 이러지 않았겠어요? 그러니까 모두가 다 죄인인 것이 동방박사 이야기에서도 보게 되겠더라고요. 자, 그러면 그 당시나 오늘날이나 모든 사람 중에서도 크리스찬을 생각해 본다면 모든 크리스찬들 안에 죄성이 있다는 증거가 있나요, 없나요? 물론 예수 믿고 십자가의 공로로 죄 용서 받았어요. 의롭다함을 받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는 모든 크리스찬들 안에 죄성이 있다는 증거가 성경에는 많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야고보 1장 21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라고 하면서 그러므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라고 하세요. 또 베드로전서 2장 1절에 보면 흩어진 나그네 디아스포라에게 보낸 서신에서 여러분은 모든 악의와 모든 거짓과 모든 위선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이 그랬다면, 그죠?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 박해를 이겨내고 흩어져 살면서도 신앙으로 살았던 그들도 그들 안에 악의가 있고 거짓이 있고 위선이 있고 시기가 있고 비방한 말이 있었다면, 또는 더러움과 넘치는 악이 있었다면 뭐 우리도 마찬가지라고 믿어야 옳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천사가 전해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 안에는 구세주로서 특별히 두 가지 메시지가 있는 거예요. 첫째, 죄의 결과와 저주에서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속을 받을 것이다. 두 번째, 구속받고 거듭난 다음 아에도 신자들 안에 남아있는 죄의 세력을 극복할 수 있는 성화의 능력을 구세주가 주실 것이다. 이런 약속이 담겨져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구세주의 은총이 우리가 예수의 복음을 믿고 예수를 영접 거듭날 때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예수 믿은 다음에도 꾸준히 우리 마음에는 악을 제하고 악의 기질을 제하고 부활하신 주님의 마음을 받아들이고 더 마음이 변화되고 성화됨으로 꾸준히 은혜를 받게 하는 구세주가 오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구세주께서 이미 거듭나고 새 피조물된 내게 여전히 남아있는 죄악의 그 기질들, 결과와 또 저주는 이미 십자가에서 다 완성하셨지만, 다 지셨지만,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 안에 있는 악을 그 은혜의 빛으로, 진리의 빛으로 비춰주시고 계속해서 말씀을 따라 십자가로 나오고 부활로 들어올 때 계속 우리 마음을 치유하시고 또 변화시키시고 성화시켜서 예수를 닮게 하신다. 꾸준히 은혜를 주신다. 그분이 구세주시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구세주를 바로 안다면 성탄의 기쁨이 크리스마스 시즌 때만이 아니고 계속적인 회개와 치유와 변화의 그 과정을 통해서 성탄의 기쁨이 넘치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저도. 아멘. 두 번째, 천사가 선포했죠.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에게 구주가 나타나셨으니, 구주는 구세주 이미 설명했고요. 그는 곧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나중에 설명할 거고, 주시다라고 말씀하잖아. 주가 뭐예요? 영어로 the Lord, 왕이라는 거죠. The King입니다. 그죠? 그가 아기 예수가 킹이다. 그러니까 나는 아기가 킹이다. 어느 나라의 킹인가요? 하나님 나라 왕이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의 왕이 아기로 출생하셨어요. 하늘나라 왕이 아기로 출생하셨는데 축보도 없고 뭐 빵빠레도 없고 그 경축하는 사람들이 모집 운집도 없고, 기가 막힌 것이 마침 그 호적하러 갔던 베들레헴의 10,000원이 여관들마다 10,000원이어서 방도 못 잡고 마구간에서 왕이 출생하셔야 됐다. 이거 요즘 같으면 요셉은 파혼감이다. 그리고 임신한 아내를 데리고 가는데 미리 여관도 예약을 안 하고 방도 못 잡어. 이거는 파혼감이다. 그죠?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오케스트라 하신 거니까 그런 일이 안 난 거죠. 그죠? 정말 갓난 아이가 바람이 횡횡 통하는 마구간에서 출생하시고 포대기에 싸여서 구유에 누워졌다. 구유가 또 뭐예요? 짐승들이 먹이통이잖아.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거듭나기 전에는 인간도 다 짐승이라, 그지? 그러니까 그 짐승들을 위한 영원한 양식으로 오셨다는 그런 상징이 여기에서도 보여지는데, 아무튼 기가 막히게 겸손하고 낮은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셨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신 예수님이 나중에 마지막 예루살렘 입성할 때도 나귀의 새끼를 타셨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거 보면 예수님이 체격이 아주 우람하신 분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는 다른 사람들처럼 십자가를 지고 겟세마네 언덕에 못 올라가셨지. 그래서 구레네 시몬이 등장도 하는데, 또 이사야서를 보면 그분은 항상 아프셨어요. 그죠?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어떤 모습, 사람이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풍채도 없었다 이런 말씀이 있는데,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낮게 겸손하게 낮게 오셨어요. 왜 이렇게 하나님 오케스트라를 하셨을까? 제가 믿기에는 아기 예수로 말미암은 은총이 세상 만민을 위한 것이다.
아주 가난한 자에게도 그 은총을 전하러 오셨다. 그래서 모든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낮게, 천하게, 춥게, 가난하게 오셨다. 그 예수님이 나중에 공생애를 하실 때 뭐라고 그러셨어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그리고 너희는 내 멍에를 지고 나에게 배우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크리스마스의 기쁨을 생각해 보면서 참 예수님이 이렇게 오신 것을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아들이 그 왕의 왕이신 그분이 겸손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사셨다. 그리고 우리도 그분의 제자의 한 사람으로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그 기쁨이, 성탄의 기쁨이 항상 있겠구나. 내게도 성탄의 기쁨이 항상 있지 못한 것은 아직도 온유하고 겸손하지 못해서 그 아기의 모습으로 구유에 뉘어진 모습으로 이 땅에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아직도 온전히 체득하거나 내 것을 못 만들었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회개하는 마음을 갖습니다. 가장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보실 때는 너무너무 기뻐하셨던 것 같아요. 그죠? 하나님 전능하시지만 마리아와 요셉을 통해서 역사하셨잖아요. 그죠? 물론 임신은 성령께서 친히 마리아에게 생명을 잉태하게 하셨지만 그 태중의 아기를 지킨 것은 결국 마리아와 요셉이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요, 우리가 믿음이 어떤 리스크를, 어떤 위험 부담을 감내하는 게 믿음이라고 하시는데 하나님도 어마어마한 리스크를 거신 거예요. 그죠? 당신의 아들을 순진한 처녀 마리아에게 맡기시고 요셉에게 맡기셨다. 그리고 의사도 없는데 돕는 사람도 없는데 마구간에서 출산하게 하셨는데 아기가 건강하게 나셨다. 얼마나 하나님 기뻐하셨을까, 그죠? 어떻게 인간적으로 면으로 말하면 첫째 아담이 실패했고, 물론 하나님은 첫째 아담이 실패할 걸 아시고 마지막 아담을 보내기로 작정하셨고 드디어 오셨지만 때가 되어서 아무튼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한 분이신 말씀이신 그분이 아기로 건강에 태어난 것이 얼마나 기뻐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 기쁨의 그 순간, 그리고 이 땅에서 주께서 기뻐하시는 자, 곧 부르심 받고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영접한 자들에게 주시는 영원한 평화.
이게 그날의 충만한 그런 그 영광스러운 거룩의 축복인데, 저와 여러분도 아주 가난하고 아주 낮게 오신 예수님의 제자로서 우리의 마음이 더 겸손하고 온유하고 믿음으로 채워진다면 이 성탄의 영광과 평화가 가득하게 계속 그렇게 되어질 것을 믿습니다. 또 그렇게 되게 축복합니다. 세 번째, 천사가 이렇게 선포하잖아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에게 구주, 그리스도가 나셨으니 설명했죠. 첫 번째, 주님 설명했죠. 그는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하세요. 그리스도. 그러니까 육신적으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가계에 속한 마리아와 요셉의 첫째이지만 그 아기는 하나님이 보내신 그리스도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대대로 기다리던 기름 부음 받으신 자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 히브리어의 그리스도, 헬라의 메시아는 동의어죠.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시대에 뭐 성전에 하나님께 드려진 기명과 모든 물건에도 기름을 부었지만 특별히 그 제사장과 왕과 선지자를 세울 때 기름을 부었잖아요. 근데 구약시대 그 기름 부음은 상징적인 예식이었다면 그 실체는 비로소 2000년 전 성탄절에 오신 아기 예수에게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 2장 7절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참 인간이 되시기 위해서 자기를 비우셨어요. 그죠? 그러니까 신성에 속한 능력과 지식을 비우고 오셨거든요. 그리고 어떻게 하셨지요? 비둘기 형상으로 임하신 성령으로 세례받은 다음에 사역을 하셨어요. 그래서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21절 이렇게 천명하셨잖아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저가 성경을 해석했다면 이렇게 바꿀 것 같아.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며 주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심이라 라고 했을 것 같아요. 무슨 뜻이죠? 하나님께서 주의 성령으로 나에게 기름 부으셔서 내가 메시아의 사역을 하게 되었다 한다. 이렇게 말씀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냐면 말씀이 성육신하신 예수님이 당신의 하나님으로서의 신성에 속한 능력을 안 쓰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이 부으시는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 부음으로 사역하시겠다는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여러분과 나에게도 동일하게 그 기름 부으심이 이미 있다고 말씀하세요. 왜? 우리들이 예수님 하신 사역을 할 수 있게 하려고 동일한 성령으로 기름 부으셨다는 거잖아요. 그죠? 고린도후서 1장 21절 그리스도를 통해 여러분과 우리를 굳세게 해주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 사명을 맡겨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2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누가 해요? 여러분 믿는 예수를 믿는 여러분, 그죠? 예수 믿는 나, 어떻게? 나를 믿는 너희가 나의 하는 일을 너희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아버지께 가서 성령을 부으겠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3년 동안 특별히 훈련을 받았고 많은 사랑과 은혜를 받았고 진리를 받았지만 너희는 하늘에서 임할 능력을 입힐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오순절날 성령 임하시고 드디어 초대교회 제자들이, 사도들이 예수님 하셨던 사역을 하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선포하고 확장하기 시작을 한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시잖아요. 성령께서는 여호와 영이시고요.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로 오신 그 예수님이 스스로 당신의 능력으로 하지 않게 하셨고 성령을 기름 부으셔서 모든 그 메시아 사역을, 기적을 하게 하시고 말씀을 전하게 하셨어요. 동일하게 제자들에게도 그 기름을 부으셨고 제자들도 예수님 하신 일을 하게 하셨어요. 그래서 그 아기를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고 말씀한 거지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께서는 그리스도 영이시고 여호와 영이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것이야말로 성탄절이 시작된 놀라운 거룩한 축복이 계속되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천사를 통해서 예수가 누구신지 복음을 전파하게 하셨고 또 그것을 들은 목자들이 온전히 마리아에게 전했고 마리아를 통해서 이것이 기록되었어요. 이제는 또 천사가 따로 와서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설명할 필요는 없겠죠. 우리는 그와 같은 감격으로 예수가 누구신지를 마음에 새기고 우리를 성령으로 구원하시고 예수 제자 삼아 주신 것이 너무나 감사해서 그날 기뻐하신 아버지 영광과 아버지 기쁨이 또 목자들의 기쁨이 그 찬송이 우리 마음에 계속해서 올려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구분할 때 예수가 누구신가, 또 예수가 무엇 하셨나, 또는 예수가 무엇을 하고 계시나, 무엇을 하실 것인가, 이렇게 시제별로 나눠서 볼 수 있지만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모든 교회가 영원히 토대를 삼아야 될 복음의 진리의 말씀이 있죠. 예수는 누구신가?
이 복음을 확실히 믿을 때 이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능히 견고하게 될 구원을 온전히 이루게 될 능력이 복음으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이 우리 교회가 서야 될 기초이고요. 그죠? 사도 바울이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 능력이 됨이라. 뿐만 아니라 모든 구원받은 자들의 구원을 이룰 수 있는 경고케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말씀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마음에 새기고 이날 2021년 성탄절을 지나면서 그 복음의 기쁨이 영광이 여러분과 저에게 충만하기를 다시 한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